사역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추구해야 하는 이유. 폴 워셔. 갈라디아서 5장 17절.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님, 저는 오늘 저 자신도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는 그런 말씀에 대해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이 자리에 모인 사람들에게 실제로 제 자신과 다른 부풀려진 제 모습을 보여주는 위선을 행하는 것을 금해 주십시오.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같은 존재는 세상에 없고 오직 연약하고 비참하고 믿음이 없는 인간과 자비로운 하나님이 있을 뿐이라는 사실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능력을 주셔서 이 메시지를 통해서 제 삶을 변화시켜 주시고 이 메시지를 통해 저 자신이 더욱 예수님 닮도록 변화시켜 주신다면 진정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제가 성취하는 것들로부터가 아닌 그리스도로부터 가장 큰 즐거움을 얻도록 도와주십시오. 저는 매우 지쳐 있습니다. 그건 왜냐면 기독교인으로서의 제 삶이 제가 하는 일과 제가 성취하는 그 낮은 수준으로만 평가된다면 저의 삶은 너무나 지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오셔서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고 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돌을 사용해서도 내가 행하는 일, 사역보다 더 일을 잘하게 할 수 있다. 그러나 폴아, 내가 너를 인쳤고 말씀을 주었는데 그렇게 한 것은 네가 나의 형상으로 닮아가는 것을 내가 원한다는 것이다. 주님은 그것을 원하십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가진 문제 대부분은 아직 미성숙한 성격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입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입니까? 결혼 생활의 말다툼과 육에서 오는 혈기를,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지 않은 데서 옵니다. 형제 자매들 사이의 갈등들은 모두 우리가 중요한 것을 강조하지 않기 때문인데 그것은 바로 주님을 닮는 것입니다. 그런 일은 제쳐놓은 채 모두가 무엇인가 사역을 하려고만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중요한 것은 어떤 사람이 되는가입니다.
제 말을 들어보십시오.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말씀을 공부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생각되어서 나가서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그래서 그 날은 순종은 잘해서 모든 게 잘한 것 같은 그런 날이 있습니다. 아내도 사랑하고 고양이도 발로 차지 않습니다. 그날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 날은 늦잠을 잡니다. 지난밤 늦게 TV를 본 여파입니다. 말씀을 읽지도 않고 기회가 와도 전도하지 못했고 마음속에 그런 자신에 대해 슬픔도 느낍니다. 이런 게 뭔지 아십니까? 우상 숭배입니다. 당신 자신과 당신이 투신하는 사역이 자기 삶의 기쁨의 근원이 된 것입니다. 즉 자아와 자기 일이 우상이 된 것입니다. 나의 기쁨의 근원은 그리스도의 완성하신 사역에 있습니다. 저는 순종하고 싶습니다. 전도하고 싶고 아내도 사랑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성령님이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늘 영적 가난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제가 젊은 설교자일 때는 설교하려면 하나님의 큰 능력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그런데 지금은 제가 신발끈을 매는 것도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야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숨도 쉴 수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때로 저는 교회 성장 집회에 초청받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하려는 온갖 큰 교회 성장 계획에 대해 말합니다. 그럼 저는 일어나서 이런 질문을 합니다. 우리가 쉬는 숨은 전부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이 주십니다. 당신 심장의 박동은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럼 목회자, 설교자, 선교사 여러분은 이렇게 큰 계획을 짜지만 사실 스스로는 숨도 쉴 수 없고 심장도 박동할 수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것을 허락하시지 않으면요. 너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능력은 제쳐놓고 인간적인 계획을 다들 멋지게 세우니까 제가 드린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오늘 저는 이 자리에 자기밖에 모르는 지극히 자기 중심적인 이기적인 육신으로 가득 찬 사람의 표본으로 여러분 앞에 서 있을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개인 경건의 시간에 제가 갈라디아서를 읽었습니다. 불화와 논쟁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 성경을 읽다가 제가 아내와 때로는 그런 불화와 논쟁의 행동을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우리 사이에 무슨 심각한 불화가 문제가 있기 때문이 아니라 제가 가끔 육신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런 사소한 자기 중심적 행동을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잠깐 육신에 속해 있으면서 하나님의 능력에 의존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육신적으로 잠시 빠지는 이유는 제가 영적으로 늘 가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영적으로 가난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제가 그에게 묻습니다. 얼마나 많이 기도하십니까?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두려워 떠십니까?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지혜를 얼마나 의지하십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늘 의지해서 사는 사람은 영적으로 늘 가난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믿을 때 무엇인가 대단한 존재가 되지 않아도 된다는 게 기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뭔가 큰 자, 높은 자가 되라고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사실 여러분은 섬기는 낮은 자가 되어야 합니다. 자기 직급에 관계없이 자기 자리에서 섬기는 자가 되는 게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입니다. 무턱대고 나서지 않고 뒷자리에 앉고 남의 발을 씻어주는 사람, 자기 직급에 관계없이요. 자기 앞에 놓인 어떤 임무든 자만심을 버리고 신중하며 두려운 마음으로 기도하게 되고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지 못한다면 그날은 좌로나 우로 조금도 옴짝달싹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 왜냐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지 못해서 오늘은 혹시 넘어질지도 모르니까 극히 조심하는 사람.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예, 기도는 이런 의미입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이고 은혜가 너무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요. 심령이 가난한 신자의 천국적인 매일의 삶은 얼마나 좋은지요. 아멘.